예림가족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문요한님, 어저께 이어서 문요한님의 이야기입니다. 무엇을 골랐습니까? 정신과 의사로서 상담실에서 만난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. 그들은 자신의 조건을 원망하고 다른 이들을 부러워했습니다. 저 또한 그랬습니다. 어려서부터 소심하고 예민했던 저는 또래 관계나 학교 생활이 유독 버거웠습니다. 그런 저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. 스스로를 부정하고 늘 내가 아닌 나로 보이고자 까치발을 딛고 살았습니다. 그러한 자기 분열 때문에 암흑 같은 청춘을 보내야만 했습니다. 제가 달라진 것은 첫 아이가 태어난 뒤였습니다. 나를 닮은 생명체가 이 땅에 존재하게 된 것입니다. 너무도 신기했습니다. 손가락 하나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아이가 참 사랑스러웠습니다. 어떤 조건 때문이 아니라 그저 존재 자체로 사랑스러웠습니다. 그 사랑은 저에게로 돌아왔습니다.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할 수 있었습니다. 오랜 시간 동안 스스로에게 겨눈 총부리를 내리고 비로소 저 자신을 포옹했습니다. 놀랍게도 그 순간 인생의 가장 큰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. 저 자신 안에 이미 있었지만 발휘되지 못했던 가능성과 진정한 삶의 동력을 만났습니다. 뒤늦게 꿈을 꾸고 제 인생을 살게 된 것입니다. 이내 내 안에 모든 가능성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. 인간을 제외한 모든 생명은 조건을 탓하지 않습니다. 그 삶의 시작과 조건이 없다 한들 있는 힘껏 살아가고 있습니다. 바위 틈이든 절벽이든 강가든 그 어디에 씨앗이 뿌려지든 생명은 온 힘을 다하여 뿌리를 내리고 줄기를 뻗어 올립니다. 그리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고 씨앗을 퍼뜨립니다. 탄생은 수동이지만 성장은 능동. 그것이 생명의 본질입니다. 결국 삶의 성장과 행복은 얼마나 더 좋은 조건을 타고났느냐가 아니라 자신에게 주어진 것들을 얼마나 가까이 받아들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
당신은 이 둘 중에서 선택해서 무엇을 골랐습니까? 예, 문요한님의 귀한 글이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정신과 의사인 문요한님도 어지간히 소심하고 자존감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다가 아이를 갖게 되고요. 사랑에 기울이다 보니 그 사랑이 마중물이 되어 그 자신의 것도 사랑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자신이 갖고 있는 것들을 인정하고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. 아무튼 자존심이 너무 강한 것도 문제지만 기본적으로 자신의 것, 세상 사람들은 팔자라고도 하죠. 자신의 것을 아끼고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. 신명기 11장 27절 말씀입니다. 예림가족 이야기였습니다.